어, 지금 보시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 발톱이 전체적으로 어, 위쪽으로 살짝 살짝 치고 올라와 있죠. 그쵸? 약간 이렇게 벌어졌어요. 아마 제가 봤을 때 그냥 일반적인 고객분들하고 다르게 수영장을 되게 오래 다니시니까 수분이 되게 많이 빨려나가면서 건조가 좀 심해지니까 안으로 말리는 것보다 밖으로 들고 일어난 게 더 심하, 심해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엄지를 이제 제가 스케일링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건데 보시면 여기 가운데 선이 이렇게 보이세요?
네.
거기가 이제 쪼개져서 타고 올라간 건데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어, 요쪽에 여기 이 부분에 선이 좀 살짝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다행인 거는 그래도 신발을 조금 편하게 신으셨고 그랬기 때문에 이게 구겨지지 않았는데 만약에 여기서 이분이 신발 조금만 더 작은 거 신으시고 구겨지게 신었으면 요 부분이 쪼개지면서 삼각형 형태로 변하기 가장 쉬운 발 형태였어요. 그래서 발 신발 조금 헐렁하게 신으세요? 그죠? 응. 발 되게 작으신데 신발 그렇게 작게 안 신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부분이 정말 사실 쪼개졌으면 뿌리까지 완전 구겨져 가지고 되게 심각했을 텐데 나름 어, 관리를 좀 잘 하신 케이스 음, 라고 볼 수 있죠. 두께 조절부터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두께 조절을 할 때는 가장 높은 것부터, 중간부터 하시지 마시고 여기 지금 높잖아요. 플레이트가 나를 수 있기 때문에 잡고 먼저 고객이 불안정해지지 않도록 안정감이 오도록. 이상하거나 불편하진 않으시죠? 괜찮으시죠? 그리고 아까 처음 시작할 때는 잘 안 보였던 게 두께가 살짝 정리되면서 안에 보면은 떠 있는 게 더 잘 보여요. 그죠? 아유, 안 해줘도 괜찮아. 힘들어 보여요. 음. 살짝 끝쪽에. 그리고 위쪽은 지금 보면 별로 두꺼워지지 않은 게 느껴지죠? 그래서 요렇게 정리를 우선은 표면을 해줄게요. 해주고 커팅을 할 때는 그냥 바로 하시지 마시고 알코올을 살짝 먼저 먹여요. 자, 두께 조절을 쭈루룩 했겠죠? 그러면은 알코올, 반대쪽 두께 조절 쭈루룩 했겠죠? 알코올. 그러면 여기 왔을 때 알코올이 어느 정도 흡수가 됐을 거예요. 그때 이제 커팅. 자, 커팅 들어가겠습니다. 커팅할 때는 그냥 자르시지 마시고 먼저 잡고 살짝 살짝 꺾어봐요. 꺾어보면은 이미 위에 딱딱한 게 정리가 됐으니까 어때요? 밑에 퍼석한 게 나오, 나오죠. 물론 아주 가끔은 딱딱한 게 너무 두꺼워서 많이 있을 때도 있어요. 그때는 이제 꺾으면서 커팅을 해야 되겠지만 지금 이분은 퍼석한 거밖에 없죠. 이렇게. 그죠? 보시면 이렇게 살살살살 들면서 정리해주면서 커팅. 방금 제가 가렸죠? 이유가 뭐예요? 그렇죠. 튀지 않게.
<clears throat> 다시 잡고 살살 꺾으면서 잡고 사이드. 요 안에 꽤 깊어요, 이분 지금. 겉보기랑 다르게 속이 되게 깊죠. <clears throat> 다시 보시면 안쪽에. 혹시 불편하세요?
아니, 괜찮아요.
네. 이렇게 해서 아래 끝에서부터 힘있게가 아니라 살살살살 달래면서 올라오는 게 있는지 확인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엔 피부가 그래도 건강하시니까 괜찮은데 요런 경우에 피부가 삭아가지고 말랑말랑해서 살짝만 건드려도 쪽 찢어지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여기를 잘못 건들게 되면은 피가 나올 수 있겠죠. 음. 그리고 이분 지금 살 보면은 치고 올라오려고 지금 스텝 밟고 있죠. 보시면 발 이렇게 살이 치고 올라오려고 발톱이 밀어서, 밀어서 눌러놨으니까 그나마 괜찮았지만 얘가 발톱이 없어지면은 확 치고 올라올 수 있다라는 거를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랬을 때 고객분한테 일 회차는 해드리고 나서 약 잘 쓰시고 이 회차 오셨을 때 복원을 할 수도 있어요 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그래서 일 회차에는 복원비를 제-, 빼고 계산을 하시지만 이 회차에는 복원비가 들어가겠죠. 근데 스케일링을 여러 회차 하게 되면은 스케일링 할 일이 줄어드니까 스케일링비가 줄게 될 거고, 그럼 복원비가 들어가도 금액적으로 크게 많이 상승하지는 않을 거예요. 너무 비싸도 고객분들이 못 오시잖아. 그죠? 음. 자, 우선은 두께 조절 살짝 했고, 지금 이분은 사실은 살살살살 이렇게 뜯으면요, 여기 위에까지 플레이트가 다 뜯길 것 같아요. 음. 지금 제가 꺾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뜨죠? 계속 박리가 되고 있죠. 그러니까 겉보기에는 어, 아무렇지도 않았지만 사실은 속은 문제가 되어 있었던 거죠. 음, 지금도 보시면 살살 건드렸더니 박리된 게 늘, 늘어났죠. 음. 해주고 다시 이번에는 비트를 바꿀게요. <clears throat> 여기 불이 나왔으면 좋겠다.
무서워요.
세신에다가 여기 불빛, 불빛.
아, 기능이 너무 많이 추가되는.
불빛이 그래도 용기 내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laughs>
저희 유튜브 영상 계속 보고 계셨어요?
아니, 그래서 저는 이렇게 체험단 아니고 와서 저기 시술을 받으려고 했었어요.
응. 아, 그러셨어요?
네, 그런데 어떻게 며칠 전에 그게 공지가 있길래 아, 한번 해봐야겠다 하고 이거 받아보고 이제 계속 이제 관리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맞아. 네네. 음, 음, 음. 잘 오셨네요.
음.
맨날 영상으로 보다가 본인이 직접 받으니까 신기하죠?
음. 아니, 그렇지 않아도 한 달 전인가?
음.
제가 그 남자 선생님, 이 선생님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문의한 적은 있었어요.
아, 문의만 하셨군요.
어, 저 사진 찍어서 보내라고 하셨는데, 예, 아니, 조금 사람이 게을러가지고.
안 하셨구나. 음. <laughs> 사실 마음 먹기까지 해- 실행하기까지 쉽지가 않아요.
음,
지금은 제가 살살살 달래면서 갈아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가는 게 아니라 조금씩 커팅하고 있는 거죠. 두께 조절 계속 하면서 하고 있죠? 이분은 다음번에 하고 복원을 해드려도 될 것 같아요. 복원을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음,
음. 오늘은 그냥 가셔서 병원에서 약 써, 쓰시고 일주일 동안 약 열심히 쓰시고 다음번에 오시면 복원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다음 주 모델 몇 분 있죠, 선생님? 없나? 나 누구랑 얘기하지?
네, 다음 주에 모델은 없어요.
어, 그러면 다음 주 일주일 뒤에 혹시 오실 수 있으세요? 그럼 그때 복원하는 거 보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살이 지금 치고 올라오잖아요. 이거 금방 이렇게 말려버려요. 음. 그래서 오랫동안 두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좋은 게 일주일 동안 약 쓰시고 나서 얼만큼 또 뜬 거 볼 수 있거든요.
보시면 제가 이렇게 이렇게 걷는데 플레이트가 아주 얇게 포 뜨듯이 이렇게 밀리면서 싹 갈려 올라오죠.
음, 음,
음. 지금 고객분 발톱 끝에 아무 미동도 없어요. 불편하지 않다는 거지.
음.
혹시 아프거나 불편한 거 전혀 없으시죠? 음. 왜냐면 우리가 겉보기에는 이렇게 그냥 발톱 같았는데 알고 봤더니 다 속이 다 떠 있는 거야.
안 보여요. 아, 안 보여요?
그죠? 음. 음. 요렇게 요렇게. 꽤 두께가 많이 사라졌어요. 그죠? 살살살살 했더니 여기 세로 선이 삭삭삭 보일 거예요.
생각보다 신중한 것 같은데요.
음?
생각보다 신중한 것 같은데요.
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죠.
네.
음. 그래서 살살살살 밀어 올리면서 관리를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되게 떨어진다.
음. 지금 자, 이분 보면요. 거의 다 플레이트가 거의 다 사라졌어요. 그쵸? 음. 거의 없다고 생각하셔도 될 만큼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아닌 척하고 있었지만 사실은 속으로 애들이 다 망가져 있었던 거지. 음. 여기도 보시면 뿌리까지. 음. 아마 다른 발톱들도 제거하면 아마 거의 없게 베드가 노출이 되도록 케어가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세요. 제가 방금 여기서 이렇게 살짝 들었더니 안 떠 있는 것 같았는데 떠 있죠. 음. 이런 사이사이에 이제 균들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드릴로 하셔도 되지만 요렇게 뜬 거는 살살살살 건들면서 밀어 올리면서 정리해 보는 거예요. 이렇게 커팅 해주면 다시 요 부분에 이제 더 이상 없어요. 요것만 드릴로 마무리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서도 역시나 아래쪽으로 살살 건드려 보는 거죠.
음, 여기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깨끗하게 조금만 정리해주고 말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는 신기하죠? <laughs> 하나도 안 아프죠? <laughs> 대부분 오시기 전에 많이 걱정하시는 게 아픈 거 아닐까 되게 걱정 많이 하시거든요. 저는 표면 정리하기 전에 먼저 큐티클부터 정리를 조금 할게요. 요거 봐요. 또 또죠? 음. 다섯 명 들어와 있으시네. 음. 해주고 방금 밑에 살짝 들리면서 또 떨어진 이 부분 또 살짝 밀어 올리면서 정리할게요. 안 떨어질 것 같은 것들이 계속 떨어져 나오죠. 음, 이런 것들. 표면에는 분명히 약간 반투명하게 붙어서 깨끗한 발톱처럼 보였어요. 근데 실상은 그 속이 다 망가져 있었던 거지. 그래서 이제 건드려 주니까 알코올 먹으면서 얘네들이 이제 다 박리된 거지. 아까 우리가 배웠던 그 겹겹이 있는 플레이트 자체가 이미 이거 보세요. 이제는 약해지면서 보이시죠? 음. 분리 현상이 일어나요. 너무 과하게는 하시지 마시고, 저 그렇다고 막 힘줘서 하지 않고 있거든요. 지금 그냥 살살살 건들기만 하는데 일어나잖아요. 음, 그것만 지금 정리해 주는 거예요. 했더니 베드가 이제 거의 나왔죠. 플레이트가 겉보기랑 달랐던 거지. 보시면 다시
음,
보이세요?
음.
음. 아마 다른 발톱들도 대부분 이렇게 되어 있으실 것 같아요.
거의 다 갈렸죠? 자, 이제는 다이아몬드 비트로 바꿔요. 주변에 이제 피부 같은 것도 정리해 주시고 큐티클도 다이아몬드 비트 이용해서 살짝 열어주시고 올라와 있는 큐티클은 뭐 니퍼로 정리하셔도 되고 저처럼 그냥 비트 가지고 이렇게 정리해 주셔도 되고 살짝 꺾으면서 표면 정리해 주시고 이제 더 작은 걸로 사이드 세밀하게 들어갈 거예요. 작은 걸로 들어갈 때 얇은 니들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아주 작은 볼비트로 들어가셔도 돼요. 본인이 편한 거. 저는 그냥 니들로 할게요. 볼비트 하면은 삼 대 구 년이 걸리더라고요. 이쪽. 겉보기에는 이 정도까지 심각한지 몰랐지만 스케일링 하다 보니 이분은 사실은 뿌리까지 되게 심각한 상황이었던 거죠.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스케일링 마무리 이제 해주면서 꼬마 니들 말고 저기 볼 쓸게요. 잘은 안 쓰는데 이분처럼 이렇게 뿌리나 side well까지 다 스케일링을 해버려야 되는 경우에는 이런 꼬마를 이용해서 이렇게 세밀하게 들어가야 될 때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안에 요거 판 하나 있죠? 요거 이제 제거해줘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 니퍼의 장점은 일단 큐티클도 잘리고요. 발톱도 잘리고 사이드 굳은 살도 잘리고 날만 어디 떨어뜨리거나 부딪히지 않으면 돼요. 음. 요 정도로 관리해 주시면 다음번에 이제 다음 주에 오시면 제가 봤을 때 여기 지금 다 정리될 것 같아요. 보시면 까맣게 죽어 있는 게 보이죠?
네.
네, 이분 뿌리가 내려와야 돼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만 스케일링 해도 사실 거의 발톱이 사라지고 없어요. 이제 베드 노출됐는데 베드도 지금 보시면은 좀 단단해요. 그럼 다음 주에 오셨을 때 제가 이렇게 복원을 해서 살이 치고 올라오는 거를 잡아줄 거예요. 여기까지 하시면 됩니다. 발이 예뻐졌죠? <laughs> 안녕 해주셔야 돼요. 네, 아주 잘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 네, 좋아요. 뿌리까지 보면은 싹 이렇게.